네?
아,
아이, 기다려봐요.
따발총 마렵네.
자유선. 이번 뭐예요?
조용히 하고 초대나 받아.
받았는데. 저도 히트기사.
아이, 아니, 하드 하시는데 그래도
오, 오, 종민님 이름 바꿨다.
아니, 근데 하드 하시는데
뭐야. 이름 2분의 1 됐다.
터뜨리진 않겠지.
기분에 이랬다.
빈빈이다, 빈빈.
이거 해야지.
아니, 아니, 슈퍼스타 내 건데.
맞아.
원래 이름이 좀 친근하긴 했는데.
아!
아, 미안, 미안.
아, 렉, 아이씨.
근데
이놈 할아버지.
아니다.
아, 렉, 아.
아, 근데 좀 있어.
아, 뭐야, 아!
<laughs> 아!
어.
아유.
마이크 써, 마이크 써.
아이, 아이. 오, 뭐야.
<laughs>
<laughs>
마이크 니가 쓰고, 에이.
누구 한 명
아니, 좀 설마 안 간다. 아니.
그거 안 사.
오케이.
역시 믿고 있었다고요.
그래, 난, 님들 준비할 동안 나는 젠트 두 번 죽였습니다.
아, 잘했어.
잘했음.
네.
<laughs> 아니, 잘했어, 잠시만.
아주 좋아.
아,
에이.
아니, 나빠.
아,
네, 중앙 우리가 똑바로 지킬게. 왼쪽,
아니,
아니, 중앙만 지키지 말라고, 이씨.
오른쪽은 알아서 하고.
아니, 중앙이 제일 중요함.
맞음.
<laughs> 아, 나 이 고문관들이랑 일 못 해먹겠네.
아, 노말이긴 한데.
많이 빼고 오시네.
아니, 미친.
아우, 죽을 뻔.
야야야야야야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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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친구님, 일로 오세요, 오세요.
얍! 얍! 얍.
젠트 뭐해, 빨리 지켜야지, 중앙.
씨.
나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음.
한 대만 때리게 해주세요.
<laughs> 안 돼.
<laughs>
오케이, good. 으.
나
어, 뭐야.
어, 뭐야.
어?
어?
오오오오오오. 아니, 아니.
좋았다.
아씨.
뭐래. 아, 진짜.
접어라.
아, 오늘 더 안 해야 됐다. 아니, 여학생이, 아니, 망한 여학생이 갑자기 나와가지고. <laughs>
유유.
길에서도 못해. 여기서도 못해. 뭐 할 거야.
아이씨.
진짜.
너가 할 말은 아니다.
접어라, 접어라. 접어라.
쳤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전달.
오케이. 에이, 전달.
아! <laughs>
아.
<laughs> 야야야야야, 나 죽어, 죽어.
날.
에이, 전달.
<laughs> 이게 뭐야.
Good.
아하.
뭐,
아, 미안해.
지금.
아, 너 안 할 거야.
어.
아, 이 개.
<laughs>
아, 진짜, 씨.
이건 저 그거나 부르실래요, 저거?
아, 좋아요, 좋아요. 이거 뽑읍시다.
이거 뭐니? 와, 깜짝 놀랐네.
아, 주인 차이.
지금.
다 어디로 가는 거냐, 이거. <laughs>
저 물약 쳐.
너 친구한테 간다. 와. 와, 친구한테 간다.
아닌데?
젠트한테 간다.
저기 위험한 사람 있다, 위험한 사람 있다.
<laughs> 위험한 사람.
맞다, 나 위험한 사람이다.
아, 잠만요, 아!
아니, 아니,
뭐 하는데?
아, 살아나, 살아나.
아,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사실 이래서 내가 죽인 거임, 젠트.
아, 진짜, I, A.
아, 뭐야, 나 자제 못 받았어.
아!
아니, 그냥 가만히 있으면 네오그레이어서 사는데 그걸 왜 움직여서 굳이 죽이신 거임?
아니, 저, 아, 진짜 선생님.
<laughs> 신난다.
마이크 써봐요, 저 마이크.
즐겁다.
아, 이거 신호총.
아씨, 오, 우와, 이게 뭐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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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뭐야, 죽었네? 저런.
아니, 우연히 가다가
오, 중앙 비상, 중앙 비상, 중앙 비상.
아, 씨.
안 돼, 친구! 안 돼, 친구!
아이, 말쓰레기야!
아, 진짜, 씨. 이게 말이 되냐?
도와달라고, 이씨.
말이 되냐.
안 돼, 중앙 비상!
아이씨.
아이, 미친 렉. 안 돼, 친구, 이 자식아.
죽어, 이씨.
<laughs>
꼴이 좋아.
어이씨, 이거 뭐임?
Moving, moving, moving.
네, 가자.
가자.
아, 씨, 난 이거 하도 아니라고.
가자.
아, 진짜 얘 왜 안 와?
가자.
가자.
오케이, 죽으면은 누가 알아서 해주겠지.
어?
미친놈아.
가자.
아니, 미친, 나 모기 못 참는다고.
가자.
그만해. 아이, 또라이야.
<laughs> 화이팅. 지금 잡고 가는 중이어서.
아, 지금 매력을 미치는 중이구나.
예. 아싸, 부활.
저쪽에 오른쪽 드럼통까지 건드렸으면 나 진짜 너 톡톡 팔킥 진짜로 날렸어.
<laughs>
아니, 근데 이렇게 해도 비슷한 왼쪽은 뭐임?
아니, 왼쪽 왜 이렇게 느려? <laughs>
아, 제트님이 좀 많이 늦게 왔어.
진짜.
이거 좀 잡아주세요. 이거 좀 잡아주세요. 이거 좀 잡아주세요.
야! 개.
오, 나이스. 살았다.
나이스.
지금이야!
<laughs> 왜요, 왜요, 왜요? 아이, 뭔.
어? 똥게임 시즌.
오케이. 지금 아니고? <laughs> 아이, 그거를 그렇게 가시면 어떡하나.
아이,
아이, 어?
아, 너무 급했다.
어, 왜 난리지?
오, 야, 야, 어디 갔어?
그냥 떨어져야지.
에이, 때려쳐.
알아서 잡으셈, 알아서 잡으셈, 알아서 잡으라고! 아이, 쓰레기! 아이, 진짜, 씨.
아니, 아처가 그걸 못하냐.
아, 자,
아니, 톱니 좀 잡아달라고, 이씨. 아, 스턴 안 된다고! 아.
아, 잠시만.
나 혼자 살아나갔다.
미안해.
개꿀.
뭐야, 렉 걸려.
어.
렉 걸려.
나이스. 아, 젠장, 씨.
아이씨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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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어? 어, 아, 어, 어,
아니, 주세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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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
아니, 렉.
아이, 스폰 킬 뭐야, 이씨.
어, 큰일 났다.
아니, 백업 탱커 연습할 지금 뭐야, 맞추려고 했는데.
그럼 한 명만 죽일 수 있어. 오케이, 젠트를 죽이겠어.
아니.
아까리.
나도 죽었어, 나도 죽었어.
아, 오케이, 그럼 얘를 죽인다. 오케이, 가자. 어라라라라라라라.
<laughs>
죽어. 아,
아, 그거
오케이, 너
저거 왜 이렇게 좋아해.
아니, 그거 아니.
아, 젠트 이 녀석 운이 좋구나.
중앙 막아, 중앙 막아.
아, 친구니!
아씨, 아니야, 아니야. 와, 야.
아, 이번엔 깨자.
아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번에 진짜 제대로 하자. 그러니까, 장난을 쳐도 하드에서 쳐.
아,
아, 그러면 안 되나?
어떻게 안 돼?
반대 아닌가요?
아, 그런가?
하드는 깨야지, 오히려.
아, 그렇네.
장벽.
좀 더, 좀 더. 오, 좀 더, 좀 더.
아!
아유, 왜.
<laughs> 저 바보들.
오케이. 앞에 것만, 앞에 것만.
안 살리면 그냥 뒤지. 안 살리면 뒤지, 오케이. 예. 아주 좋아.
저 사람은 살.
뭐야. 아, 너
아, 무조건 살려라. 내가 위치가 크고.
아우.
아, 너무 쉬운데요. 뭔가 좀 재밌는 거
그래서 망한 거예요.
쉬운데 왜 한 판을 못 깼냐고.
그니까 쉬우면 깨라고, 이씨.
좋아.
그런가?
그렇다. 아, 진짜 스피드.
오, 뭐야.
이렇게 하고서 3, 2, 1 하고서 이렇게.
뭐.
아씨.
아이씨.
<laughs> 아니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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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면 어떡해, 아이.
아니, 화살이 안 눌려.
어, 헤이, 헤이, 치우,
어, 공포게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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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게임.
아니, 화살이 씨 안 눌렸어.
아이, 그걸 죽으면 어떡해.
개빡치네. 아니, 화살이 안 눌렸어.
제발, 아이, 오이, 아이, 아이, 씨.
야야야.
아이, 뭐해.
아, 개놀랬네 진짜.
아이, 뭐야.
개놀.
야, 미친 돼지야, 뭐하니?
<laughs>
어, 어쩌고.
컷. 컷.
잡아야 돼. 아, 안 돼.
오, 씨. 폭탄.
어우, 저.
와, 폭탄.
제발 나까지만. 아이, 아이, 미친. <laughs>
어, 아, 까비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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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쓰레기들인가.
오케이, 나만 98렙. 나이스.
아, 그래.
난, 아, 내 trapper. 아이, 젠장.
아, 죄송.
이 일을 잊지 않을 거요.
야, 잠깐만. 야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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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야, 야, 야.
대박. 이래서 쉴 수 있는 거야. 이래서 쉴 수 있는 거야.
아이,
야.
그럼,
어, 그, 아이,
잠깐.
아이, 렉 걸려, 렉 걸려.
아래, 아래, 아래 막아, 아래 막아, 아래 막아, 아래 막아, 아래 막아, 아래 막아.
아이, 데이터 왜 켰어, 이럴 거면.
아이, 데이터 켜도 렉 걸리는 거야.
아이.
그러니까, 안 켰을 때는 또, 아이, trapper를 왜 설치해가지고 거기다가. 아이, 무기, 그만. 아니,
어.
야, 이거 뭐야?
아니, 아니,
나 어떻게 살았어?
아니,
아니,
어, 반대.
아니,
야, 야, 뭐하는 건지.
아니, 계속 trapper가 앞쪽에 깔아서 어그로 뺏었어.
아, 그래가지고 나 뒤에 계속 깔았는데, 아니, 나 그래가지고 뒤에 계속 깔았잖아.
아니, 지금, 자,